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미명 주님 앞에 나오신 우리 갈릴리 가족 여러분들께 주님의 은혜와 평강과 또 성령의 충만함이 함께 넘쳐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그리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짐승을 죽여서 제사를 드리고 그랬었죠. 그러나 신약에 이르러서는 피의 제사를 더 이상 드리지 않았습니다. 구약에서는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짐승으로 매번 제사를 드렸습니다만, 신약에서는 우리에게 오셔서 한 번의 자기 희생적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 번의 죽으심으로 모든 죄를 속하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베드로전서 2장 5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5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도 산 둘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베드로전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신약시대의 성도들은 거룩한 제사장으로 영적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집에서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서 영적인 제사를 드리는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제사는 히브리서 13장에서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함께 히브리서 13장 15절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을 드림으로 영적인 제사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사도 바울은 로마서 15장에서 자신의 선교 사역을 제사를 드리는 것으로 비유했는데요. 함께 로마서 15장 16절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같이 제사를 드리는 모습들이 여러 성경 구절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서 12장 1절은 우리가 드려야 하는 제물은 찬양이나 사역 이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몸으로서 우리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함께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하나님은 찬양이나 복음 전도 같은 그런 사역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습 전체를, 우리의 전부를 원하심을 이렇게 성경 구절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몸은 우리의 전부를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은 몸이라 칭하면서 우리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산제물로 자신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사역에 헌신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구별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제사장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을 세상에서 구별하여서, 세상과 구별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면서 그 성전을 예배의 중심으로 삼았었습니다. 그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그곳에 임재하시는 하나님보다도 성전이라는 그 장소에 더 큰 의미를 두면서 영적인 생활의 실패의 원인을 점차 밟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성전이나 교회 건물을 바라보면서 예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어주시고 죽으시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예배는 장소나 시간에 한정되지 않고 삶의 영역에서 거룩하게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께 자신을 산 제물로 드리는 그런 영적 예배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갈릴리 가족 여러분들과 저는 어떠한 시간과 장소에 한정되지 않고 늘 어느 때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주님께 예배를 드리는 그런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산 제물로 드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다시 하나님께 자신을 드려서 섬기는 것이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발견한 그런 사도 바울은 자신의 부르심에 순종하여서 이방인을 위한 선교사로 헌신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제물로 드리며 온 인류의 죄를 속죄하셨습니다. 그분의 고통과 아픔과 사망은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헌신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이제 우리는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마음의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함께 로마서 12장 2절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가 자신의 몸을 산 제물로서 계속해서 드릴 수 있게 하는 그런 영적인 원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이 세대를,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기 위하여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이 세대는, 이 세상에는 죄가 너무나도 가득한 세상입니다. 아담의 죄로 인하여 모든 사람은 이 세상에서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1장 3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함께 갈라디아서 1장 3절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길 원하노라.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와 사망의 권세가 다스리는 이 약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셔서 의와 생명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비록 우리가 의와 생명의 나라로 옮겼지만 우리는 아직, 우리의 몸은 아직 이 약한 세상에서 육신의 몸을 갖고 살아가고 있죠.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사도 바울의 권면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으로 살아가면서 이 세상의 죄와 가치에 동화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즉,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은 우리가 이 세대의 죄와 악한 가치에 순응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도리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변화를 받는다는 것은 내적으로 온전히 변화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신분이 죄인에서 의롭다 칭함을 받아 변화되었듯이 우리의 행실도 산 제물로 드리는 것처럼 온전히 변화를 받아야 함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은 지속적으로 새롭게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변화는 한 번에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는 만큼 외적인 변화도 함께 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변화는 하나님의 뜻을 올바롭게 분별하는 가운데 마음이 새롭게 되면서 일어나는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보고 말씀으로써 새롭게 마음이 변화되는 그런 훈련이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에서 교회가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워지기를 기도했습니다. 우리 함께 골로새서 1장 9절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9절의 말씀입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영적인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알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채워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하여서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히 거할 때에 마음이 날마다 새롭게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골로새서 3장 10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우리는 이와 같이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옛 사람과 그의 행위를 벗어버려야 합니다. 즉 과거의 죄에 된 그 모습을 벗어버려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새 사람으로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식이 새롭게 되는 것은 마음의 변화를 받게 하며 그 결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를 얻게 합니다. 우리가 전에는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지 않고 그런 강팍한 마음을 품는 자였습니다만 이제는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살아가는 자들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함으로 우리가 그 뜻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하여 계속해서 성령과 말씀으로 마음을 새롭게 할 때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순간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삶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바라기로는 우리 갈릴리 가족 여러분들과 제가 날마다 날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또 그 선하신 뜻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길, 그래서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주님의 형상을 따라 주님의 지으신 바대로 살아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